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지금 단독 보도가 떴는데 제가 이와 비슷한 내용을 제가 어제도 어, 올려드렸습니다. 아, 좀 더 보강이 되었고 어제 내용보다는 음, 좀 뭔가 좀 결이 좀 다른 내용인데, 일단 삼성전자에서 모바일 에이아이용 차세대 엘피더블유 D램 어, 내놓는다고 얘기를 나왔습니다. 일단 삼 년 뒤라고 하지만 통상적으로 그 기업에서 어, 새로운 차세대 제품 내놓을 때는 이, 삼 년 전부터 어, 시작을 하죠. 자, 이거와 관련해서 삼성전자가 지금 음, 에이치비엠으로 지금 일 위를 노릴 수밖에 없는데, 이 구조상 어, 지금 이 차세대 에이아이용 모바일 이 엘피더블유 D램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 얘기 바로 하고, 지금 후반부에 어, 이재용, 어, 이, 이재용 회장 지금 상고 때문에 또 나름 어, 좀 리스크는 거의 해결은 됐지만 이게 좀 약간 마음은 좀 그렇습니다. 그 내용과 그리고 어, 삼성전자의 음, 삼 조 어, 소각 플러스 삼 조 채택, 그 얘기까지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이 삼성전자의 차세대 모바일 메모리로 꼽히는 저전력 광폭 입출력 엘피더블유, 이게 무슨 말이냐? Low Power With Wide입니다. 이 D램을 삼 년 뒤에 내놓는다고 하는데 저지연 광폭 입출력이라고도 합니다. 엘엘더블유. 어, 이렇게 불리는 엘피더블유 D램 자체가 한마디로 고성능 저전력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모바일 에이치비엠으로 주목까지 받고 있죠. 삼성전자가 이 on-device 인공지능을 위한 차세대 엘피더블유 D램으로 모바일 메모리 시장 일 위 입지를 강화, 강화하겠다는 어, 구상을 지금 내비쳤는데, 음, 사실상 십칠 일 날 미 샌프란시스코에서 어, 아이에스에스씨씨 이천이십오 기조연설에서 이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송재혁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 최고 기술 책임자가 아, 반도체 연구소장도 겸하고 있죠. 십칠 일 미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국제 반도체 학회 아이에스에스씨씨 이천이십오 기조연설에서 on-device 에이아이에 최적화한 엘피더블유 D램이 적용돼 첫 모바일 제품이 이천이십팔 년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삼성전자가 엘피더블유, 엘엘더블유 D램의 구체적인 출시 시기를 공개한 것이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엘피더블유, 엘엘더블유 또는 커스텀 메모리라고도 불리는데 차세대 메모리로 부상하면서 관련 규격 제정이 어, 진행되는 상황으로 업계에서는 통용되는 명칭이 여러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제 그 명칭도 어느 정도 좀 다르게 명칭이 불려지고 있는데, 재정립이 되겠죠. 다만 명칭과 상관없이 입출력 통로를 늘리고 개별 통로의 속도를 낮추면서 성능과 전력, 소모량을 동시에 잡는다는 목적은 똑같습니다. 여기에 전기의 통로를 곡선으로, 곡선에서 직선으로 전환하는 vertical wire bonding packaging 기술도 적용이 되는데, 일단 엘피더블유, 엘엘더블유 또는 커스텀 메모리를 불리는 이 D램 자체를 지금 발표했다는 것만으로도 어, 삼성전자는 큰 호재로 어떻게 보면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세력들이나 어, 외국인들은 기술력을 지금 삼성전자에서 가장 먼저 어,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주가의 견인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죠. 일단은 어, 송 사장이 어, 이날 구체적인 엘피더블유 D램 탑재 대상 기기를 사실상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삼 년 후라는 시점을 감안할 때 보통 이천이십팔 년 선보일 갤럭시 에스 이십팔, 여기에서 유력한 후보로 꼽힙니다. 원래 그 통상 기기 제작하고 부품 설계, 제품 출시 삼, 사 년 전에 보통 시작되는 만큼 탑재 여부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는데, 일단 저전력에 방점을 둔 만큼 스마트폰 외에 다양한 on-device AI 기기에 쓰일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통, 전통적인 접근법으로는 어, 성능과 전력 소모를 동시에 잡는 궁극적 해법을 찾기 힘들지만 입출력 단자 증가 그리고 vertical wire bonding 적용으로 모바일 에이아이의 의미 있는 진전을 이끌겠다고 강조까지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의미 있는 삼성전자 엘피더블유 D램 드디어 일 위를 노리는 거죠. 자, 그렇다면 HBM 상당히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또 말씀드릴 게 뭐냐면, 자, 이 삼성전자의 그 삼 조, 어, 제가 일전에 한번 그 얘기를 드렸는데, 삼성전자의 삼 조 자사주 소각하고 삼 조 추가 취득을 한다는 주주가치 제고죠, 한마디로. 이 얘기를, 어, 십팔 일 날 오늘 따끈따끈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 삼 조 규모 자사주는 소각한다고 밝혔고, 오늘 이십 일입니다. 우선 이십 일, 내일 모레죠. 이십 일 날, 어, 삼조 원을 소각을 하고 오월 중순까지 삼조 원어치의 자사주를 추가로 취득해서 임직원 성과금 지급을 하고 주가 안정, 주주가치 제고에 활용하겠다. 이란 내용으로, 어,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삼성전자 이날 이사회를 열면서 이 같은 내용을 의결했다고 밝혔는데, 삼성전자가 작년 십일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일 년간 총 십조 원 규모의 자사주를 분할, 매입을 해서 일부 소각한다고 밝혔죠.
그걸 뭐 이제는 이행하는 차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 음, 이사회에서 최근 취득한 삼 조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 함께 십구 일부터 오월 십육 일까지 추가로 삼 조 원 규모 자사주를 취득을 내용을 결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이 점 오조 원을 주가 안정하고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서 쓰겠다. 그리고 나머지 오천억 규모 주식은 임직원의 상여금 목록으로 지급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관계자들 이 점 오조 원 규모 주식의 소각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오천억 규모의 주식 활용은 지난달 책임 경영 차원에서 상무 이상의 임원 그리고 성과급 희망에 따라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주식으로 지급하겠다고 밝힌 데 따른 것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 저한테도 좀 한 오천억에 좀 조금 떼어서 주면 상당히 고맙다는 느낌이 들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 또 하나 더 있죠. 어, 육, 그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이재용 회장의 음, 참 이건 좀 그렇습니다. 등기사 요번에 복귀가 예상이 되었는데 어, 대법원 상고로 인해서 사법 리스크 온전히 아직 해소되지 않았다. 아, 이런 걸로 해서 지금 삼성전자 이사회에서 어, 다음 달 십구 일 정기 주주총회에서 상정할 안건을 논의를 했는데, 음, 이재용, 예상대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등기사 복귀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뭐 부당합병이나 회계 부정, 이심에서 무죄가 나왔긴 나왔는데 등기사 복귀 기대감은 커졌지만, 어, 검찰, 이놈의, 아, 검찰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거의 뭐 기계적이죠. 대법원 상고를 결정했습니다. 물론 대법원 가서 거진 무죄가 날 확률은 높지만, 어, 얘네들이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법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복귀 결정이 아마 미루어진 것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단 이 뭐 일단 미뤄졌지만, 음, 경영상의, 어, 일선에서는, 어, 이재용 삼성전자 진두지휘를 분명히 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뭐 대법원까지, 어, 가서 뭐 깔끔하게 끝내고 등기사 복귀 뭐 하면 뭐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고, 어, 뭐 오후 늦게 다시 또 뭐 속보나 이런 내용이 있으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